어떤 종목에 투자할지 늘 고민이신가요? 수익을 내고 나서 다음은 또 무엇을 사야 할지 막막하셨죠? 이제 그런 투자 고민 머니케어 뉴스가 해결해 드립니다. 회원들과 함께 스윙, 롱 숏 거래를 통해 매월 열다섯 개 이상의 수익 종목을 만들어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는 머니케어 뉴스. 정말 좋습니다. 머니케어 스쿨 회원을 위한 매수 시점, 시황 체크, 오프라인 미팅, 실시간 브리핑 서비스를 통해 만족스러운 투자 경험을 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실전 투자 케어링 서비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실전 투자에 많은 도움 드리고 있는 머니케어뉴스 이 부 포트폴리오 종목 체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열한 시 정도 조금 지나가고 있네요. 자, 오늘 시장 상황에서 대해서 아침에 이야기 드렸습니다. 오전장보단 오후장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미국 야간 선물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조금 보면 미국 같은 경우 조금 소강 상태, 조금 마이너스 이런 상태가 나타나다 보니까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는 크게 또 폭발적으로 나타나고 있지는 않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같은 경우 지금 기다리는 마인드가 사이다처럼 팡 터지는 매수세 전환 이런 것들을 좀 기다리고 계실 수가 있겠는데, 제가 일부 시간에 말씀드린 내용이 조금 있습니다. 참조해 주시면 사실 지금 선물 지표 같은 경우가 높은 고점을 갖다 향해서 가고 있지는 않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그러려니 하고 우리가 시장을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다고 하방이 크게 열렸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삼천칠백팔십, 삼천팔백 이 정도 선에서 잡혀 있고 상단은 삼천구백, 어, 한 삼십, 팔십 뭐 이 정도 수준에 잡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스펙 안에서 지금 움직이는 상황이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그러니까 지금 종목별 장세 아니겠습니까? 그냥 시가총액 비중이 높지 않은 것들만 팡팡 치고 올라가거나 아니면 테마가 좀 형성이 되거나 이런 것들은 좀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런 것들은 우리가 따라가다 보면 크게 또 낭패를 볼 경우도 있어요. 기존에 우리가 실적 있는 종목들 그리고 앞으로 모멘텀이 들어올 종목들을 계속 잘 드리블해 나가는 것들이 저는 중요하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늘 우리가 하던 대로 하는다가 기다려주면 우리가 원하는 그런 시장 상황 분명히 도래하게 되어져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만 우리가 좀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지나가면서 안 좋았던 장을 경험해 본 게 한 일월 달에 한 번 정도, 그리고 사월 달에 한 번 정도, 그리고 십일월을 맞이하다 보니까 직전 사, 오 개월 동안 한 번도 그런 경우를 경험하지 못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답답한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주식시장은 원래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께서 좀 잘 또 드립을 해주시는 쪽으로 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지금 평단 조절하고 비중 관리하는 그런 시즌입니다. 그것들을 갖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요것들이 또 진행이 되고 나다가 나중에 딱 rebounding 타고 올라올 때는 상당히 여러분들이 또 사이다 터지는 또 쾌감을 또 느끼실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콜라는 좀 끈적끈적한 느낌이 나는데 사이다는 좀 시원한 느낌이 나니까요. 음, 그때까지는 조금 여러분들께서 마음의 여유를 좀 가져가시면서 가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주식을 거래하다 보면 조급한 마음을 갖는 그 순간부터는 사실 상당히 짜증이 나기 시작을 합니다. 그것이 마인드 컨트롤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제가 오늘 다시 한번 또 여러분들 또 이야기 드리니까 잘 또 좀 마인드 컨트롤 하시면서 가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시장 내용에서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도 케이비증권 리포트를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지 않겠습니까? 자, 거기 내용에 의하면 어떻게 돼요? 예, 상당히 지금 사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할 수 있다라는 것들입니다. 실제로 상당히 영업이익이 많이 나올 거다. 거의 뭐 십구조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 내용은 제가 이미 충분히 여러분들 방송에서도 이야기 드렸습니다. 벌써 제가 그 디램 가격 상승하는 걸 보고 아, 이 정도 추정치로 이야기 드렸고 그래서 그때 목표가도 충분히 이야기 드렸습니다. 물론 증권사 같은 경우는 십이 개월 포워드로 나타나기 때문에 목표치를 갖다 크게 높게 잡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만 현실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보면 십삼에서 십오 이 정도 사이일 거다 이렇게 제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것은 사실은 크게 실적이 변화가 오는 내용은 분명히 아닐 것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년도 같은 경우도 앞으로 이런 상태 계속 지속될 거냐 이런 이제 시장 컨센서스가 형성이 되어져야만 되는데 저는 분명히 그렇게 지속이 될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 하면 지금 삼성전자가 생산할 수 있는 capa라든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생산할 수 있는 capa, 이 디램 쪽 관련된 부분도 정해져 있지 않겠습니까? 이걸 어떻게 한 번에 늘리겠어요? 분명히 그것들은 공장을 증설해야 되는데 그것은 진행 중인 것들이고, 그래 생각해보면 당연히 재고가 감소가 되는 부분하고 가격이 올라가는 부분들은 충분히 또 생각해 볼 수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삼성전자가 시장에서 거의 일 등 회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디램 가격을 조정할 수 있는 그런 능력치를 가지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이번에 과감하게 가격을 삼십 퍼센트 upside로 올렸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 면을 또 생각해 보면 충분히 또 이런 부분 때는 또 상당히 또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최근에 제가 이제 여러분들 공부를 해봤지만 에이아이라든지 뭐 양자 컴퓨터 계속 진행되면서 걔네들이 지능이 발달되면 발달될수록 학습 속도도 상당히 늘어나야 되는데 메모리는 상당히 그런 부분에서 항상 따라붙는 그런 어떻게 보면 앙꼬 없는 그 찐빵처럼 앙꼬가 꼭 있어야 되는 그런 내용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앞으로 그런 부분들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바라보시면서 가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기술적으로 생각해 봐도 지금은 우리가 글쎄요, 지금 여기가 지지선 아니겠습니까? 자, 그 수준을 갖다 우리가 지켜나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제가 매크로가 개선이 될 때 공략을 하는 쪽으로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관련된 목표가도 뭐 글쎄요. 그래서 음 우리가 좀 시티뱅크 같은 경우는 목표가를 지금 팔십이만 원인가요? 그까지 올려놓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매크로가 좀 개선이 될 때 공략을 해줘야 되는 그런 포인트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따지면 앞으로 목표가가 어, 글쎄요. 앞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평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조정시는 무슨 생각을 좀 해봐야 될까? 조정시는 매수 관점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 좋겠어요.
최근에 보면 장이 상당히 진폭이 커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충분히 감안을 하시면서 가시면 좋겠는데, 하나만 생각해 보자고요. 제가 뭐 삼성전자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 금리 결국은 금리 인하 쪽으로 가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분명히 그쪽으로 진행될 가능성은 분명히 있어요. 당장이 아니라서 그렇지. 그러면 길게 보는 시계열로 좀 볼까요? 중, 중기적 관점? 글쎄요, 중기적 관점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겠네요. 그래서 내년도쯤에 금리 인하가 이루어지는 상황이 벌어진다라고 한다면 주가는 어떻게 움직이겠습니까? 시장은 또 어떻게 움직이겠습니까? 이 부분을 잘 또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십이월에 동결이 되든 말든 이거 선반영했어. 이미 그때 매크로 완전히 또 눌러서 우리가 지금 현재 이렇게 약간, 어, 고통을 겪고 있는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건 고통이 아니죠. 다음을 생각해 보면 아, 이것들은 우리가 지금 잘 또 이렇게 드리블을 해 나가는 거죠. 우리도 기업들도 믹스 개선 진행하잖아요. 그래서 포트폴리오 믹스 개선 해가지고 결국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그 전략을 펼쳐나가는 것들이고, 여러분들은 우리가 진행하는 것들이 경영자라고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어, 주식 종목, 종목, 종목은 직원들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사업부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사업부에 내가 돈을 보내는 것들이고, 뭐 아니면 뭐, 뭐 조선에, 조선 사업부에 돈을 보내는데 어느 쪽이 더 수익이 많이 났는지 이걸 잘 또 드리블 해 나가는 거, 그런 재미로 포트폴리오 구성해 나가는 것이다 라고 좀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사업부 같은 경우는 지금 사업 잘 되고 있다고 이야기, 지금 보고 리포트가 우리가 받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괜찮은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서 바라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우리의 사업부 또 하나의 조선사업부인데 상당히 저는 긍정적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초로 다 이제 그 엘엔지라든지 컨테이너 선박 이런 것들이 계속 수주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지 않겠습니까? 어, 마세가 프로젝트가 있으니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혹시라도 자, 최근에 보니까 외국인하고 기관이 좀 매수를 쭉 하다가 오늘 조금 매도를 좀 치네요. 투신도 그렇고 사실 오늘 투신이 매도 치는 게 조금 그렇긴 해요. 걔네들은 원래 그런데 아, 저기서 왜 매도를 쳐야 될까라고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아래로 돌리면 조선은 더 사주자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서 가면 어떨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조선사업부도 괜찮은가요? 여러분? 네, 괜찮습니다. 자, 미래에셋증권, 증권은 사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동사 같은 경우도 배당에 대한 이슈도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보면 지금 오늘 뭐 여러 가지 진행이 되는데, 뭐 삼성증권을 갖다 증권사 중에서는 가장 선호주로다가 방송에서 나오고 있으나, 동사 같은 경우도 충분히 시장에서 반응을 할 거다. 다만, 아이엠에이 계좌 관련된 부분에 초기에 좀 비용이 좀 들어가는 부분, 이 부분 때문에 사실 조금 뭐 안 좋은 뉴스가 조금 있기는 합니다만, 제가 생각할 때는 큰 대세적인 차원 자체는 크게 변함이 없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정도 수준이 상당히 중요한 건 그 경계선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지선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설마 그렇다고 뭐 이 아래쪽으로 갈 만한 지금 상황일까라고 question mark 던져보면 그렇다 하더라도 충분히 우리가 커버링 할 수 있는 내용은 충분히 가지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저는 upside로 보고 있어요. 연말이니까 이 회사 같은 경우도 기본으로 다 배당이 잘 나오고 있는 회사로서 여러분 체크해 볼 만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어요. 거기다가 배당 소득세라든지 그다음에 상품 계정 이 부분도 우리가 충분히 같이 고려해 볼 수 있는 내용임에 틀림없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엔진. 자, 한화엔진 같은 경우도 사실은 계속 수주가 들어오는 내용들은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매수세가 들어왔다 조금 빠졌다가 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뭐 지금 상당히 공방하고 있는 자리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어요. 일단은 매물대 하단에 와 있는 건 분명히 맞고요. 그런 부분에서 아래로 밀 거냐 이런 경우가 생길 때가 있겠죠. 그럼 이건 결과적으로 아래쪽으로 뭐 민다라고 하는 것들은 뭐 두, 두 가지 상황밖에 없을 것 같아요. 매크로에서 그 상황이 안 좋아지는 것들 하고요. 그 다음에 글쎄요, 정책적인 부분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은데 기업 내부적인 부분이죠. 자, 그런 것들이 있을 텐데 제가 볼 땐 지금 현재까지는 그런 내용들은 별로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한화오션이 지금 하고 있는 비즈니스가 워낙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중국에서도 계속 수주 나온 것도 한화엔진에서 지속적으로 선박 엔진 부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발전 엔진 이런 것들 계속해서 공급을 해 나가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뭐 글쎄요, 조금 후발로 좀 따라가면서 올라갈 수 있는 상황. 그리고 동사 같은 경우는 모멘텀이 들어온다. 좋은 뉴스가 딱 들면 그냥 한 방에 치고 올라가는 매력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어서 이 종목을 갖다 우리가 드리블 해 나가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 좋을 것 같아요. 자, 산일전기 같은 경우는 변압기 쪽 관련된 부분, 결국은 에이아이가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야 되는 거, 구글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에이아이를 지금 멈춰버리면 모두 망한다. 그런데 에이아이에 대해서 앞으로 계속 치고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그것도요, 다른 사람이 얘기한 것도 아니고 씨에프오가 얘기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 내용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앞으로도 계속해서 ai 데이터 센터 부분은 성장해야 될 거고요. 제미나이 쓰리 나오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어, 걔네들 같은 경우 지금 잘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과정 속에서 또 수요가 증폭하게 되면 당연히 데이터 센터 부분에서 계속해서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럼 전력이 당연히 필요하겠죠. 산일전기 같은 경우는 바로 그 앞단에서 아, 진행되는 변압기를 갖다 특수 변압기를 생산을 하고요. 동사 같은 경우는 관세 리스크가 없습니다. 다만 지금 주가가 조금 더 높게 올라간 부분들 그런 것들이 있고요. 피큐가 이렇게 살살살살 늘어나야 되잖아요. 그런데 단기적으로 주가가 좀 급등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씌워주는 것들이다라고 생각해주면 계속해서 아래쪽으로 사실 여기까지는 열어놓고 보고 있어요. 사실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항상 투자를 할 때는 아래쪽을 열어두고 보는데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뭐 짜증을 내시고 그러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요. 저는 뭐 글쎄요, 항상 주식이라는 건 아래쪽을 항상 커버를 쳐놓고서는 생각을 해봐야 되니까 지금 뭐 십사만 원 정도의 비중 이십 퍼센트면 충분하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저 아래쪽으로 뭐 십이만 원, 십일만 원 수준으로 온다 하더라도 충분히 또 우리가 만 원 정도 이하 이상으로 다 평단가 낮출 수 있다고 그러면 앞으로 forward guidance 또 목표가 이렇게 보면 십팔만 원 이 정도 수준으로 본다. 또 십이 개월 포워드로 또 본다 하더라도 시간이 다 해결해 줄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우리가 좀 충분히 또 드리블 해 나갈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최근에 우리가 직전 삼 개월 동안 열심히 한 육십 개 종목 수익 내다가 지금 조금 늘어서 조금 한 지금 겨우 며칠 쉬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쉰 날짜로 생각해 보면 정확하게 따져본 수익을 못 낸 지가 한 열흘 됐나요? 일자수는 열흘이고 거래일수는 팔 거래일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며칠 쉬지 않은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그러니까 곧 옵니다. 길어봤자 시간이 되게 긴 것 같죠. 근데 이게 습관이 되게 큰 차이가 있어서 가지고 아, 느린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겠는데 앞으로 일주일만 지나면 다시 또 변화가 오게 되어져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보면 지금 빅스 지수도 보통 높은 수준에 있잖아요. 불안감이. 그 부분이 해소가 착 되는 순간 거기가 이제 딱 방점인데요. 그러니까 탁 터지는 순간 전환이 쫙 들어오는 그런 모습들을 여러분들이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머니케어 뉴스에서는 머니케어 스쿨 회원과 매일 세 시 소셜미디어를 통한 하루의 브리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좀 더 다양한 내용으로 투자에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머니케어 스쿨 회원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저는 항상 그런 부분들이 중요하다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시장에서 매크로가 완벽하게 박살나가지고 시장이 완벽하게 지금 글쎄요, 상승할 수 없는 그런 환경이다라고 생각하면 그때는 뭐 모두 정리해야 되지만 그런 부분이 아니다라고 좀 생각을 해보면 항상 빅스 지수가 높은 점, 그래서 불안감이 높아졌을 때 항상 공략을, 장이 안 좋을 때 공략을 잘해줘야지만 꼭 우리가 또 좋은 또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또 우리가 그 뭐라, 뭐라고 하나요? 경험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로디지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 지금 미국이나 이런 쪽에 지금 수출이 나간다라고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신제품 출시를 또 했어요. 옵텍이라고. 그래서 그것들이 미국용 전용으로 다 나가는 것들인데 여러분 어쨌든 우리가 실험 용기가 있지 않겠습니까? 배양기 이런 것들 진행을 하는데 다양하게 미국에 있는 범용까지 다 맞춰서 갈 수 있는 신제품 출시해서 또 수출하기 시작을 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수출은 또 어느 정도 확보해 놓은 내용이라고 좀 생각해 보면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만 원부터 꼬꾸라졌거든요. 제가 그래서 그때도 이 종목 말씀드릴 때 칠천사백 원이던 육천 원, 육천 원대 가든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들고 계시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스몰 캡이니까 비중 한 십 퍼센트 정도 들고 계시다가 나중에 좋은 이슈가 또 터지면 쭉 올라갈 수 있는 내용들이니까 그냥 갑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뭐 사, 오 퍼센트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냥 드리보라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현금을 또 부족하다 하신 분들 같으면 지금 이 정도 상황에서는 익절 처리하시고 현금 마련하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돈, 돈이 부족한데 막 있잖아요. 막 이렇게 조금 스몰 캡까지 다 조금 조금 다 들어가게 되면 그러면 힘드신 분도 분명히 있으실 것 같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올라오면 현금 마련해 주시는 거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되는 것들은 내가 포트폴리오에 쭉 한번 보시면서 전략적으로 가져가야 될 것들, 이런 것들을 다시 또 선택을 해 주시는 거 필요합니다. 제가 꼭 의견을 드리든 안 드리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돈은 여러분들이 또 관리해 나가야 되고 개인별 또 자금 사정은 다 다르지 않겠습니까? 저는 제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진행하고 있는 것들이고, 자, 그 점 잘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가노이드사이언스 이 종목까지 계속 지금 공방치고 있지 않겠습니까? 저 아래쪽으로는 뭐 던질 만한 내용들은 별로 없어요. 직접 우리가 상장하고 나서 뭐 보호해서 다 되는 이 자리 라인을 갖다 훼손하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또 우리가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있기 직전에 한 번 정도 잡아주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십일월 말이잖아요. 십이월 말에서 십이월 한 중순 가는 도중에 한 번 정도만 비중 확대 진행할 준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 이야기 드리는 것들이고요. 어, 당연히 우리가 삼만 이천오백 원에 매수는 그 아래쪽에서 매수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뭐, 글쎄요, 저는 이번에는 그냥 마음의 결정되는데 삼만 원이면 그냥 십 퍼센트 비중 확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도 뭐 저는 그래요. 두산 엘리베이터 뉴스 나오는 것도 여러분 잘 보시잖아요. 지금 우리 대통령께서도 각국에 다니면서 진행하고 있는 여러 가지 뭐 엠오유라든지 또 정치적 또 비즈니스 이런 것들 진행하고 있는 과정을 생각을 해보면 실용 외교죠. 그런 것들 진행한 내용들 속에서도 또 그다음에 전체적인 글로벌적으로도 발전소. 그러니까 사실 지금 이런 것들 있잖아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보통 건립하는 기간이 삼 년 정도 걸립니다. 그 사이에 그것을 커버링 해줄 수 있는 것들, 그 공기를 맞출 수 있는 것들은 엘엔지 발전하고요. 재생에너지밖에 없다. 이렇게 지금 판단을 내리고 있는, 그러니까 거기 따라붙는 또 이에스에스가 같이 따라붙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 과정 속에 생각해보고, 중장기적으로 보면 또 원전 관련된 것들, 발전소 하면 당연히 배열해서 보이려는 거 다 들어가야 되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면 비에이치아이는 시장 점유율 일 위 회사니까 그 부분에 맞춰서 전체적으로 성장해 나갈 거다. 지금은 에너지가 쇼티지 현상이 나타나는 그런 시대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 주범은 에이아이고요. 그러면 그런 것들 갖다 우리가 다 준비해서 대응해 나간다. 그러면 종목이 조정을 받았으면 이거는 겁내야 될 문제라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더군다나 하나 더 이야기 드리면 에스엔티 에너지도 제가 이야기 드려야 되는데 좀 많이 우리가 매수한 가격보다 우리가 사만 사천 원에 매수했는데 아마도 우리보다 높게 매수하신 분들 많을 거야. 근데 지금은 삼만 원대로 지금 돌아섰지 않겠습니까? 좀 기다려 주시죠. 어, 그 종목 같은 경우는 어쨌든 자리가 자꾸 얘네들이 turnaround 해야지 개도 돌 수 있는 것들이니까 지금은 조금 급하시다 마음 먹지 마시고요. 좀 기다려 주시면 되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요. 저 변압기도 잘 나가고 뭐 이렇게 되는데 왜 에너지 쪽은 글쎄요. 이것들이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생각해 주시면서 가셔야 돼요. 절대로다가 여러분들이 중심을 흐트러뜨리면 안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무조건 홀딩하자 이런 뜻이 아니에요. 계속해서 수주잔고 쌓여있고 그것이 돌아가는데 그냥 시장에서 안 받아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그, 뭐, 그러면 그러려니 하는 것들이죠. 사실 뭐, 에스엔티 에너지 같은 경우는 원래 목표가가 오만 오천 원 정도니까 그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계속해서 우리가 싼 구간으로 들어서는 거고, 중심선 구간이 대략 보면 우리가 매수한 구간이에요. 그래서 그 구간 아래쪽으로 내려오 지금 이백이십 일 아래쪽으로 내려왔잖아요. 그러면 상당히 어떻게 싼 구간에 진입을 한 건 분명히 맞습니다. 에이치브이엠, 뭐, 저는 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매출이 조금 이연됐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삼 분기 실적이 별로 안 좋고 사 분기 쪽에 실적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보면 우주항공 관련된 뭐 좀 모멘텀 있으면 좀 같이 좀 움직여줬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또 탄력성 있게 움직이진 않습니다만 사 분기 실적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특별히 우리가 고민할 내용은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우리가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한, 한 달 넘게 들고 있는데 아니 뭐 크게 뭐 주장은 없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는 우리가 계속해서 기다려줘야 되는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때가 되면 알아봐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치고 올라갈 땐 골든 크로스가 나와야 돼요. 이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나올 겁니다. 저는 그거 하나 기대하고 있거든요. 지금은 이제 골든 크로스 때려줄 만한 상황이에요. 수급을 그렇게 때려줄 수 있는, 밀고 올라가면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종목에서 지금 터치를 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들이죠. 이 종목을 밀고 올라가려면 상당히 세게 밀고 올라가야 돼요. 왜? 이평선이 다 겹쳐 있잖아요, 지금. 그쵸? 그렇다고 아래로 내려꽂을 것도 아니고, 그렇다 그러면 여기가 다 이평선이 수렴하는 그 자리가 상당히 중요한 자리일 겁니다. 이 이평선이 다 수렴을 했는데, 수렴을 하고 나서 뭐 합니까? 실적이 좋으면 그것은 올라가는 쪽일 거고요. 실적이 안 좋으면 꼬라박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괜찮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제가 좀 생각을 해보니까 이렇게 이게 위쪽으로 올라갈 확률이 훨씬 더 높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을 좀 드릴 때도 있죠. 뭐 어떡하겠습니까? 그쵸? 네. 자, 필옵틱스 같은 경우도 지금 많이 좀 내려왔습니다. 여러분들 뭐 사만 천팔백 원 뭐 이 정도 수준에서 보이는데 높은 구간은 아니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laughs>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 아래쪽으로 좀 매수를 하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뭐 어쨌든 조금 올라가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거 뭐 그렇게 강하게 보지 마세요. 일단 우리가 초병 보내는 것들이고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에서 우리가 평단 조절하겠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이해 가셨죠? 그래서 여기서 초병 잡고 이 아래쪽에서 잡고 평단가 중간 잡고 그리고 모멘텀 생기고 터질 때, 그죠? 씨이에스 있을 때 그때 우리가 또 수익을 내자. 이건 씨이에스 종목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게 기대하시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온칩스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가온칩스 같은 경우는 조금 높은 구간에 있다고 좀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사만 팔천 원 이주 이 라인인데 좀 많이 좀 밀렸어요. 사실은 쓸데없이 좀 많이 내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이걸 그렇게 던져버리냐. 그래서 사실은 어쨌든 뭐 지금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삼성전자가 계속해서 뭐 테슬라나 이런 곳으로부터 뭐 합니까? 예, 이쪽 관련된 부분들 계속 지금 수주를 받고 있는 내용이 들어오고 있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가온칩스가 해당이 되겠죠. 어, 삼성전자에 대한 가온칩스의 매출은 구십 퍼센트에 육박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새롭게 팹리스 제품, 특히 이제 이렇게 테슬라향 또 자율주행 그 판이 기판이 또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거 솔루션을 갖다 또 제공하려고 하면 가온칩스의 협력이 상당히 좀 필요하다라는 것들. 그 다음에 에이디 테크놀로지 이렇게 보셔야 되는데, 오늘 에이디 테크놀로지는 또 주가가 잘 움직였는데 가온칩스는 또 뭐 살짝 또 안 봐줘요. 그런데 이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는 제가 지금 비중이 삼십 퍼센트니까 나중에 좀 결정적인 순간에 여러분 한 번 더 비중 조금 더 올려서 비중 한 오십 퍼센트. 근데 이거 스몰 캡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른 것도 대형주처럼 막 이렇게 비중이 팍팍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 아닌 거 아시죠? 충분히 여러분들 다 감안해서 가셔야 되는 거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종목은 엠앤씨솔루션입니다. 방산 종목이긴 한데요. 동종목 같은 경우 제가 사실은 조금 고민은 좀 되고 있습니다. 중간에 한번 조금 이렇게 치고 올라왔, 올라와서 어, 수익 내고 그 다음에 이걸 맞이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지 않은 상황입니다. 또 인지를 또 하고 계시는 게 중요할 거라고 좀 생각이 들고, 보호에서 풀리는 기준이 이제 사실은 십이월 십육일 있지 않습니까? 이때 좀 많이 풀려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는데, 이게 사실은 뭐 최대 주주 같은 경우는 특수관계인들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땐 크게 문제는 아닌데, 어쨌든 보호예수가 좀 많이 풀리면 일부 매물이 출현될 수 있는 내용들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매크로 안 좋다, 그 보호에서 물리는 부분까지 있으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손을 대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종목 비중 이십 퍼센트라고 좀 생각을 해보면, 근데 제가 생각하는 것은 동종목이 지금 valuation이 높지 않아요. 피이알 십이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원래 동종목에 대한 목표가는 보통 이십육만 원 이렇게 찍혀 있는 것들인데, 좋아, 그거 다 잊어버리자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업종 평균 valuation 이 부분만 생각해 본다라고 생각해 보면 동종목 같은 경우 제가 reasonable하게 생각을 해보면 적어도 지금 십육만 원 정도까지는 다시 올라와 줘야 되는 그 생각은 좀 하고 있습니다. 요 구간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땐 이 아래쪽 이런 구간 들어갔을 때, 음, 다시 또 사실은 십육일까지 손대면 안 돼요. 그럴 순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기다려 주시다가 보호에서 풀리는 그날쯤에 아마 바닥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실적 자체는 양호합니다.
사 분기 실적이 나빠서, 삼 분기 실적이 나빠서 주가가 하락한 사유가 아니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을 좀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비중을 갖다 이제 지금 이십 퍼센트인데 사십 퍼센트 upside로 올려요. 그러면 십사만 원대 맞출 수 있나요? 예, 맞출 수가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 들어오면 여기서 그렇게 되면 그런 거고요. 여기서 잡힌다 생각하면 바로 우리가 뭐 그 사이 안에서 충분히 커버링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 다 우리가 다 뭐 아주 그냥 딱 타이밍 맞춰 다 나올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것들은 이제 시간이 또 남았으니까 다가오니까 충분히 또 인지하고 왜 그런 거야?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나 이백이십이 이동평균선 이제 하단으로 내려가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런 상황은 아닌 거죠. 그러면 전체적으로 보면 사람들이 불안 심리가 있기 때문에 그것만 좀 극복하고 지나고 나면 다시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들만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이게 뭐 나빠서 엄청나게 꼬꾸라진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좀 곤란하다. 다만 인지는 하고 계셔라. 지금 우리가 손대면 안 된다. 그래서 뭐 내려간다고 자꾸만 손대고 그러시면 안 되는 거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서 준비해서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시간 두고 가시면서 또 해보고, 전체적으로 보면 제가 볼 땐 일 분기쯤에서 아마 방산주 관련된 부분에서 rebounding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어, 이것도 현대로템이나 뭐 이런 거 다 같이 보시면서 우리가 같이 매수를 어, 잡아야 될 포인트입니다. 지금 방산 전체적으로 다 늘리고 있잖아요. 그 부분만 좀 생각해 주시면 타임을 같이 잡아야 된다. 그걸 좀 생각하고 그때 출구 전략을 명확하게 펼쳐서 우리가 또 탈출해야 된다라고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머니케어 뉴스는 글쎄요, 뭐 이런 것들까지도 다 caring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쉽지는 않아요. 저도 그냥 뭐 아니 손절하세요 이렇게 얼마나 편해. 그런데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다 사유가 있는 것들인데 무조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할 수 있을 때까지는 해보고 마무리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도움되셨길 바라고요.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케어맨이었습니다.
수익 만들고 새로운 투자 종목 선정에 대한 고민, 이제 머니케어 뉴스 케어맨 클럽에서 즐기며 투자해보세요. 머니케어 뉴스는 매월 열다섯 개 이상의 수익 목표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스윙 거래, 롱숏 거래 전략과 함께 실시간 브리핑, 매수 매도 의견, 평단 조절, 비중 관리까지 케어맨이 친절히 안내합니다. 변화가 많은 한국 증시, 케어맨 클럽과 함께 편안하고 성공적인 투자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케어맨 클럽은 이십오 년 십일월 기준 백팔십 명 회원분들과 신뢰를 바탕으로 공유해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투자 경험으로 이제 매월 수익을 만드는 경험을 만들어보세요.